안녕하십니까. Food medicine을 개척하고 있는 보람바이오의 김성규 대표이사입니다. 보람바이오는 천연물이라든가 혹은 국내산 농산물을 기반으로 해서 기능성 물질을 개발하고 또 그걸 가지고 원료화하고 또 그 상품까지 개발하고 있는 일종의 food medicine이라고 하는 시장을 개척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 관절염 제품 같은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수박소다라고 하는 그 새로운 소다 제품을 만들어서 한 이십오 개국에 수출도 하고 있고 했을 정도로 상품도 있지만 대부분 저희가 하는 것은 원료로부터 출발합니다. 그러니까 기능성 원료라고 하는 그런 분야들 자체가 아직까지는 그 생소한 분야고, 특히 이제 국내산 농산물 이런 것들 통해서 기능성 원료를 그 제대로 만들어내는 그런 기업들이 없다 보니까 저희가 한 이십이 년 동안 그쪽 분야에 집중하고 있습니다. 관절 팩트라고 그래서 관절염을 기능, 개선시켜 줄 수 있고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관절 팩트가 상품이 앞으로 십이월 정도에 아마 출시될 예정입니다. 원료부터 완제품까지를 저희 상품이라고 하고 있고요. 예를 들어서 저희가 뭐 원료 명칭에서 마이크로 시너지 복합 소재라고 하는 원료가 있어요. 그럼 이 원료 같은 경우는 남양유업의 불가리스라고 하는 그 장제품에 들어가는데, 이 원료를 저희가 삼성병원하고 해서 약 오백 명을 인체 임상을 직접 제품으로 임상을 하고, 저희가 남양유업에 그 제공을 하면 남양유업에서는 불가리스에다 넣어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소재거든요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임상 결과에 의하면 어, 우리가 먹는 유산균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? 이런 부분을 급격하게 증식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소재로서의 지금 사용이 되고 있는 그런 원료입니다. 농업 관련돼서는 저희가 보통 이제 한국에서 보면은 저희 회사가 수박을 가지고 붐을 일으킬 정도로 상당히 수박 연구를 많이 돼 있다라고 하는 회사입니다. 그래서 실제적으로 저희가 이십일 회에 그 농림수산식품과학기술대전에서 저희가 대상을 받으면서 그 산업포장을 수상한 그런 경력도 있고요. 또 수박 같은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가공하기도 어렵고 또한 가공 시에 빠르게 변질되기 때문에 상품화하기도 어렵고, 그 다음에 또 하나가 결정적인 것이 그 계절 상품이다 라고 그래서 아무도 손을 안 댔던 분야인데, 저희가 수박을 연구해서 수박 그 과육에서는 라이코펜이라고 하는 항산화 물질을 세계 최초로 추출하는 기술을 개발하고, 수박 껍질에서는 시트룰린이라고 하는 천연의 혈관 확장제 성분을 개발해서 특허도 한 네 건 정도 가지고 있고요. 그걸 활용해서 어, 수박소다라고 하는 제품을 만들어서 현재는 이십오 개국에 수출하고 있습니다. 초창기에는 저희가 국산 수박을 활용을 했고요. 그 이후에는 어, 국내 종묘회사와 함께 라이코펜이 일반 수박보다 약 일 점 오 배에서 이 배가 많이 들어있는 수박 종자를 개량했습니다. 그래서 그걸 저희가 국내에서 시범 재배를 통해서 어, 생산하는 방법, 재배, 그러니까 재배 방법이라든가 언제 어떻게 따는 것이 가장 좋은지 이런 부분까지 다 연구를 해서 그 수박을 활용해서 수박칩이라는 제품을 만들었고요. 그거를 저희가 지금도 판매하고 있고, 그걸 통해서 농가 소득을 올려주는 그런 일까지 같이 결합해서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한국원자력연구원과 기술을 저희가 이전받아서 관절염 성분이 일반 그 성분보다 여덟 배에서 열 배가 많이 들어있는 차조기 안티스페릴이라는 것을 저희가 직접 농가에서 심으면서 현재 그 오 년 정도 이상 연구해서 저희가 관절염 치료 효능을 확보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원료 같은 어떤 그런 부분에서도 자소엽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. 자소엽에서 저희가 치매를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성분을 저희가 추출하고 원료하고 임상시험까지 다 끝냈거든요. 그리고 특히 이제 이 원료 같은 경우에는 중국하고 미국 국제 특허까지 확보를 하면서 저희가 지금 이제 상품화 단계를 앞두고 있는데, 이런 것들처럼 한국 농업을 확장시키기 위해서는 그 전 세계적으로 하고 있지 않은 그런 어떤 농업의 고부가가치화를 할 수 있는 기능성 물질 연구를 통해서 식품 또는 천연물 신약 이런 것까지 확장하는 것이 한국 농업을 확장시킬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 분야에 열심히 지금 연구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다른 어떤 좀 더 확장돼 있는 어, 천연물 신약이라든가 고부가가치 기능성 원료 연구라든가 이런 부분을 가려고 하니까 자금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봉착을 했습니다. 어려움에. 그래서 저희가 어, 우연한 기회에 어, 보람그룹을 만나게 됐고, 거기서 저희가 대대적으로 한 백억 이상을 투자를 받으면서 저희가 이제는 실제적으로 연구할 수 있는 자금부터 시작해서 기능들, 그 사람 인력부터 다양을 확보하면서 저희가 이제 시작할 수 있는 계기들을 만들어 놨거든요. 그런 단계에 있다 보니까 어, 그동안에는 그룹에서도 하려고 했던 것이, 보람하면 상조가 굉장히 많이 일 등으로 알려져 있는데, 그것은 이제 돌아가신 분들, 잘 보내드리는 그런 부분이었다면, 이제는 노인분들이라든가 이렇게 오래 살기를 원하시잖아요. 그리고 앞부분까지 저희가 좀 당겨서 이제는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그런 부분까지도 더 확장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었다. 그래서 저희가 그 부분까지도 이제는 보람그룹 전체에서 할 수 있는 그런 회사로 한번 나아가고자 하는 그런 희망들을 가지고 열심히 연구하고 있습니다. 소비자들이나 또 국민들한테 아, 정말로 다른 회사구나, 어, 어떤 나음이 아닌 아, 다름을 추구하는 회사구나 라고 하는 그런 것으로 좀 기억됐으면 좋겠고요. 실제적으로 어, 본인들이 어, 저희가 추구하는 원료 혹은 제품들을 통하여 본인들이 어떤 그 경험을 했을 때, 야, 정말 제품이 다르고 또 그 속에 아, 우리를 생각하는 그런 마음, 사랑, 정성 이런 부분이 들어가 있는 회사로 기억되기를 원합니다.